예, 반갑습니다. 십일월 구일 장마감 브리핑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양시장 어, 오전에 분위기 좋았습니다. 오전에 출발은 산뜻했는데, 나름 산뜻했는데 어, 오전 중에 계속 눌렸습니다. 오늘 환율의 부담이 컸다. 오늘 전날 미국 시장 좀 혼조세로 마감이 됐습니다. 에프오엠씨 회의 결과로 어, 금리 상승이 일단 동결이 됐지만 십이월 달에 어, 금리를 올릴 것이다 라는 또 전망이 나오면서 금리에 대한 부담, 그리고 십 년 만기 국채 수익률 삼 점 이 퍼센트 상승이 되면서 돌파를 하면서 또 시장, 어, 금리에 대한 압박, 예, 증시가 압박을 받으면서 미국 시장이 또 혼조세로 마무리됐고, 그대로 또 바통 이어받아 가지고 오늘 환율이, 어, 장 초반부터 많이 빠지고 많이 올랐죠. 환율이, 원달러 환율이 많이 올라가면서 달러 강세. 그래서 오늘은 외국인들이 좀 많이 빠져나가겠구나 생각을 했고, 아시아 증시가 전반적으로 계속 하루 종일 어제 날씨처럼, 예, 어제 날씨처럼 하루 종일 비가 왔다. 그래서 우리 시장도, 어, 뭐 비를 피해갈 수가 없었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외국인이 매도를 한 것보다 기관이 매도를 많이 했습니다. 이 정말 이거 엇박자가 되고 있고, 기관이 우리나라 편인, 우리나라 편인지 외국인 편인지 모르겠지만 항상 좀 엇박자로 지금 기관이 만약에 안 팔았다면 영 점 삼이, 영 점 삼 퍼센트 빠지지도 않았을 거고 아마 오히려 장이 좋았을 텐데, 자, 코스닥은 외국인이 좀 팔았습니다. 천억 가까이 팔았는데, 아무튼 금리 상승에 대한 압박이 조금 있었고 에프오엠씨 결과 영향을 미쳤다. 그리고 중간선거는 지나갔는데 어제 옵션 만기일 끝났고 중간선거 지나갔고, 어, 트럼프 쪽에서 또 중심적으로 힘이 실리면서 또 미중, 미중 간의 또 무역전쟁에 대한, 무역 분쟁에 대한, 어, 장기적, 장기적 관점이 또 대두가 되면서, 어, 트럼프가 또 중심을 잡았기 때문에 계속해서 하던 정책으로, 어, 중국을 압박을 하지 않겠느냐. 거기에다가 우리나라는 또 북한하고, 어, 정상회담 일정이 연기가 되면서 대북주가 또 밀리면, 밀리면서 또 안 좋았던 것도 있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장을 봤을 때 아시아 증시 대비 우리나라 좀 잘 버틴 게 아닌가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 답을 좀 굳이 찾자면 일단 제약바이오가 많이 빠졌기 때문에 오늘 코스닥이 힘들었습니다. 제약바이오가 많이 밀리면서 오늘 좀 힘이 들었고, 코스피 쪽에 보면은 오늘 전기전자 업종이 잘 버텼습니다. 그나마. 그러면서 상대적으로 코스피보다, 코스닥보다는 좀 낫지 않았느냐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선물 지수도 오전에 잠시 매수에 들어왔다가 하루 종일 좀 움직임이 없었죠. 그러면서 좀 재미없게 끝까지 마무리가 되고 비실비실 거리면서 마무리가 됐고요. 자, 지수 상황을 보자면 어저께가 또 올랐다가 좀 억울했던 부분이 있는데 어저께 올랐다가 밀리면서 끝이 났고, 그에 대한 조금 이제 불확실성이 해소가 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전반적으로 좀 지수가 무겁게 치고 나가지는 못하고 있고, 여러가지 뭐 지이십, 예, 지이십 정상회담까지 또 지켜보는 모습입니다. 거기다가 이제 금리에 대한 압박, 금리 관련해서 시장에 또 부담이 발생이 됐고, 앞으로 또 그렇게 계속해서 진행이 될 것 같은데, 자, 오늘 시장 특징주를 살펴보자면 어, <clears throat> 폴더블, 폴더블 모니터, 어, 핸드폰 관련해 가지고 오엘이디 부품 관련주도 올라오고 있고요. 여러 종목들 터졌네요. 우리 종목. 어? 또 터졌어. 자, 요거는 이제 장마감 브리핑 끝나고 따로 말씀을 드리, 드리겠습니다. 창구 분석 결과가 얼마나 정확하게 맞는지에 대해서 제가 장중 분석을 하고 그들의 의도를 파악을 하고, 우리가 장이 무관하게 단기 매매를 섞어서 같이 병행을 하고 있는데, 창구 분석이라고 어, 우리 무기죠. 우리 무기. 남들은 하고 싶어도 못하는 거 창구 분석을 통해서 어, 수급 분석 더 디테일하게 장중 수급 분석이 가능하게 지금 단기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개인적으로도 브이아이피 분들과 함께 진행을 하고 있는데, 거의 뭐 축제죠, 축제. 축제 분위기에서 재탕, 삼탕, 삼계탕 기법으로 했던 종목 또 먹고 또 먹고 진행하면서 지금 장이 좋아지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 비를, 비가 오는데 비를 피해서 잠시 동굴로 들어가서 동굴 안에서 어, 뷔페를, 뷔페를 차려가지고 뷔페 식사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럼 비가 그치겠죠. 비가 그치면 또 나와가지고 원래 하던 대로 또 하던, 하면서 어, 뷔페는 뷔페대로 먹고, 그렇게 진행이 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주말장 결과론적으로 어, 미국 시장이 일단 단기적으로 봤을 때 오늘 빠지지 않고 좀 잘 버텨주고 어제 혼조세를 어, 걷어내고 금리 상승 압박에 대해서 조금 완화가 된다면 다음 주 증시는 좀 안정을 찾아갈 것이고, 그렇지 않다면 다음 주까지도 어, 올해 이번 달 말까지 계속해서 금리 부담에 대한, 그리고 어, 한국은행, 한국은행의 중앙금리가 어떻게 결정이 되는가에도 아마 이번 달은 상방으로 보고 있는데 그게 또 어떠한 결과가 나올지에 대해서는 나와봐야 아는 거니까, 아무래도 우리가 어, 금리가 올라간다면 어, 미국 금리에 대해서 어, 상대적으로 좀 부담을 좀 덜게 될 것이고, 어, 금리 문제가 앞으로 어, 이번 달 말까지 계속해서 물고 늘어질 것이다.
스님, 님 추천 감사합니다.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오늘도 수고들 하셨고요. 오늘 주말 예, 남은 하루 잘 보내시고 주말도 잘 보내시고 다음 주 또 좋은 소식과 함께 좋은 종목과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수고들 하셨습니다.